오늘은 스마트노 그림 플러스 같은 거예요. 이런 거 하세요. 이런 거. 물 들어오는 거. 마치 유비케어 물 들어왔고 서울옥션 물 들어왔을 때 그런 것들, 주인이 들어오는 것들 하세요. 그냥 바닥권 패턴이다 해갖고 들어가다가 요새 일 개월, 이 개월 그리고 지수마저 조정하면 못 가거나 더 빠집니다. 그러니까 지속 요새 이런 종목들만 찾아드리지 않습니까? 왼쪽 절벽, 역배열, 그리고 반드시 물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처음 물 들어오면 얘는 윗꼬리 달립니다. 얘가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에서 분명히 두들겨 맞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 사이 반드시 줄 겁니다. 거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푸른 기술도 물 들어왔을 때, 윗꼬리 달릴 때 그게 오늘 구천 원. 그래서 오늘 육천 원과 칠천 원에 사신 분은 오늘 구천 원대 일단 챙겨요. 그런데 나는 푸른 기술 손해입니다. 그분들 해당 대상 아니에요. 만 천 원, 만 이천 원 왔을 때 그 다음 파동 나올 때 하세요. 그게 삼 개월 후에 할지 그 시간은 시장한테 물어보고요. 그래서 최근 장은 물 들어온 거, 물 들어온 거, 이 그림, 이 그림을 알고리즘으로 복사해 놓으세요. 패턴만 나왔다고 하지 마시고요. 겨울에서 처음 물 들어오면 윗꼬리 달립니다. 어저께는 화성밸브. 그래서 화성밸브 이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망각도까지 가는 거는 이제 로봇 관련주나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끝나가요. 그래서 실적 확인할 때까지는 그동안 저 사망각도 급등한 것들은 옆에도 가지 마세요. 그 다음 타자를 미래 컴퍼니나 큐렉소. 근데 미래 컴퍼니도 때려드리고 있어요. 큐렉소는 아직까지 매도 타임 안 왔고. 그리고 이런 거 땡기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원격 진료도 땡길 거다. 물 들어온 거 아십시오. 그리고 이제 철도주에서는 끼가 푸른 기술, 그 다음에 여기는 특수건설, 그리고 푸른 기술 대아이티아이. 그럼 푸른 기술 보세요. 푸른 기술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 이런 것들은 주가 위치와 거래량을 보십시오. 육천 원 쌍바닥 찍고 지금 오늘 구천사백 원까지 갔습니다. 구천사백 원이라는 에너지가 저점 대비, 저점 대비 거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올린 겁니다. 그럼 흔들었다 가요. 그럴 때 오늘 푸른 기술 육천 원대 칠천사십 원은 이놈 가요.
대아이티아이. 그리고 얘가 또 사천오백 원 넘어가면 또 때려버려요. 앞으로 두세 달은 두더지 머리 때리기 게임이나 길목 지키기로 목표 수익률 짧게 잡고 순환매매만 한다 그랬습니다. 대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거는 일 년 동안 주무세요. 일 년 동안. 이건 또 호흡이 달라요. 십오 개월 동안 조정시키고 바닥을, 바닥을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십만 원을 돌파해야 시작이에요. 저는 십오만 원 목표 잡고 이거는 억 단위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십오만 원 목표 잡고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케이그룹이 뭐 어떤 거버넌스 게임을 다시 하는지, 요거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바이오팜은 억대로 해도 되고 삼 개월에 한 번씩, 그러니까 십여 개월 빠진 거에 무조건 반은 지나세요. 그럼 칠, 팔 개월 아닙니까? 그럼 얘는 일단, 어, 삼월 말에 한 번, 유월 말에 한 번, 그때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종목마다 달라요. 에이피위성 여기다 대입시켜 보세요. 아까 푸른 기술 에이피위성도 대입시켜 보세요. 그럼 에이피위성은 봄에서 여름 저기 백이십이 격 오십 퍼센트가 얼마인가 보세요. 여기 오면 대응할 겁니다. 그 전까지는 시간으로 때우세요. 저것도 위성도 한번 해먹을 것 같으니까. 지금 어떤 얘기가 돕니까? 어떤 얘기가 돌아요? 이제 테슬라 앨런 머스크하고 그 갖다 얘기해서 원격 진료 니꼬로 위성입니다. 사물형 인터넷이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그 우주국 신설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에이피위성, 에이피위성 제가 얼마대 치고받고 한다고 그랬죠? 백이십일에서 이격 오십 퍼센트가 얼마예요? 그게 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 만 오천 원 왔어요? 오늘 만 오천 원 왔으면 때립니다. 어디 볼까요? 에이피위성. 이런 것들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나든 십에서 이십 퍼센트 플러스 나든 무대응이에요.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들어오지도 않잖아요. 일단 이만한 얘는 요, 이 거래량 이상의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십일월 이십구일 날이 육백구십만 주거든요. 한 육백에서 천만 주 거래될 때 주문하시죠. 만 오천 원을 넘거나 거의 육백에서 천만 주 거래되거나, 각도가 그냥 수직 각도로 이 케이티씨에스 같은 각도가 나오는 이런 것들은 각도 갖고 보는 거예요. 각도가 세 번 바뀌었나? 백이십이 선에서 이격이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에이피 위성은 지금 봄, 봄, 봄입니다. 봄. 여름 일, 이, 삼. 그러니까 삼월 달에 질문 주세요. 삼월 달 정도. 대장주 한국항공우주가 오만 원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에이피 위성은 주변주거든요. 근데 수익률은 주변주가 더 나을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백이십일 선 이격에 오십 퍼센트 대응을 하겠습니다. 카카오 게임즈. 저 게임즈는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카카오 게임즈 하느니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아시죠? 아이고. 카카오 관련주들도요. 지금 어, 뭐라 그럴까요? 바닥은 아니에요. 바닥은. 카카오 게임즈 하시려면 지금 사고자 하는 수량의 삼십 퍼센트만 더 하고 여기서 사만 원을 깨면 왕창 사세요. 이거는 그래프 모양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 좀 지속적으로 절벽했다가 이제 백이십일 선 딱이니까. 근데 거래량 마음에 안 들고 나는 끌개가 없어요. 오히려, 오히려 요거는 지금 사갖고 그냥 사만 원과 오만 오천 원 사이에서 육 개월 동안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할 수도 있어요. 강력한 지금은 잡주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만 원, 오만 원 비싼 거보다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 있는 거. 그런 종목들 중에 머니게임 하는 거. 오히려 오늘 그린플러스가 급등해요. 저라면 대동 봅니다. 뭔가 물이 들어, 그 이 위치의 그래프 중에 간단히 예를 들어서 이 스마트 시티, 스마트 팜, 스마트 농업. 그러면 대동, 대동. 그러면 얘도 보세요. 만 이천 원대니까 한 단계 올려놓고 지금 죽여요. 거래량 죽이고 있어요. 얘가 만 오천 원, 목표 수익률 그렇게 크게 잡지 않아요. 요번에는 만 오천 원에 붙어 때리고 만 칠천 원은 다. 요거, 요런 것들 노립니다. 요런 것들. 요거보다 더 싼 거 없어요. 그러면 티와이엠, 옛날 동양물산인가요? 저가주 티와이엠, 요런 것들 딱 백이십일 선 근처에 있는 것들이요. 그런데 스마트 헬스케어, 스마트 연결고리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야 돼요. 이런 것들이 푸른 기수같이 치고 나가면 때려버릴 겁니다. 그래서 이월과 삼월은 여러분들 이월과 삼월은 아까 다시 가겠습니다. 정부가 조만간에 철도 정책 발표할 겁니다.
그리고 대형주는 어마무시한 끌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가주 중소형주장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농업 관련주도 하는데 뭐 위치들은 다 좋아요. 근데 효성 오엠비보다 한일사료 찍어드린 겁니다. 하셔도 돼요. 근데 윗꼬리 달릴 때 하겠습니다. 물이 들어와야 합니다. 항상 물이 들어와야 돼요. 처음 물 들어오면 올려놓고 죽입니다. 수급 안 들어오면 미리 기쳐놓고 삼 개월, 오 개월 시간만 보낼 수도 있어요. 지금 거래대금이 오조, 칠조 시장에서는 같이 절대 안 가요. 그러니까 같은 섹터에 어떤 걸 찍느냐에 따라 아시아 종목 안 합니다. 위치들은 다 좋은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종목 그 이십 개 중에 하나 찍은 거예요. 농업에서는 한일사료에는 안 합니다. 뭐가 차이인데 그냥 시장 조사해보고 결론 낸 겁니다. 저 또 효성 오엠비도 보고 다 보잖아요. 농업 관련주 하면 또 사, 그리고 다른 그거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십 개 이상 돼요. 그런데 철저히 그래프들은 다 좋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으쌰으쌰 할 것 같아요. 효성 오엠비도 사도 돼요. 그런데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투자하는 건데 요새는 이런 것들 찾아다니는 겁니다. 왼쪽 절벽 이제 거래만 탁 치면 얘도 만 이천 원은 보이거든요. 그런데 주도는 안 할 것 같아서요. 주도는 그나마 그나마 일단 더 싼 거, 목표 수익률 많은 거, 한일사료 같은 거는 이런 것들은 한 잘하면 더블 게임 나거든요. 근데 효성 오엠비는 이십, 삼십 퍼센트 게임밖에 안 보여요. 아직은요. 거래가 왕창 늘어야 돼요. 그래서 요 감각으로 체크합니다. 이 화면 그림은 백이십일 선입니다. 이백사십일 선은 너무 길어요. 백이십일 선 갖고 분홍색 백이십일 선 갖고 대응을 합니다. 역배열이어야 돼요. 역배열. 그래서 순환형 매매 전략만 세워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 들어와야 돼요. 어저께 화성밸브 물 들어왔죠. 여러분들 지금 유비케어 보세요. 유비케어.
유비케어. 이때 물 들어온 거예요. 이때. 이때 감 잡아드린 거예요. 작년도 시월 십구일. 유비케어를 작년도 시월 십구일이요. 이런 윗꼬리 달리고 뭐 이런 이런 잔잔하다가 계속 떨어져. 요, 요때요. 그리고 맥을 딱 끊어놓죠. 이것도 백이십선 보세요. 이제는 이거 날아가지 않습니까? 이런 현상이 왜 나? 매집 때 반드시 이렇게 나옵니다. 매집 때요. 그리고 이제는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실리죠. 그리고 요새는 원격 진료해 갖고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보실 겁니다. 얘네들 평균 단가 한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 게임, 머니게임 하면 한 만 이천 원 가면 끝날 겁니다. 그러는데 금년 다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이제 대응을 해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삼백이십이나 그 아래에서는 매수. 시멘트도 매수 단가인데 거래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하이스틸을 먼저 찍어드린 겁니다. 철강부터 먼저 하자. 순서 가격은 다 들어와 있어요. 시멘트, 건설 이런 것들은요. 건자재. 그런데 수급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급 들어오는 것들로 이, 삼월 달은 할 겁니다. 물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선제 조건이 패턴이 똑같아도 안 해요. 수급이 들어오는 거. 당연히 물 들어오는 거. 윗꼬리 달린 거. 그래서 화성밸브를 합니다. 화성밸브. 어저께 윗꼬리 달렸죠? 윗꼬리 달렸죠? 눌림목. 이제 이런 것들 이제 팔천 원까지 치고 나갈 거라고 봅니다. 조선주 다음에 피팅 할 때 화성밸브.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만 설정한다. 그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패턴만 똑같아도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무거운 게 대우조선해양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어저께 오십 퍼센트 무조건 팔아라고 그랬습니다. 이제 이만 삼천 원대 추가 이십 퍼센트 팔아요. 삼성엔지니어랑 똑같아요. 이거를 우량주로서는 대우조선해양, 삼성엔지니어링 팔아갖고 삼성중공업이라 멀티캠퍼스나 이런 것들로 이동하거나 다른 걸로 갑니다. 대우조선해양도 만 팔천 원과 만 구천 원을 하셨어야 됩니다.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오천 원에 천 원 단위로 다 때리십시오. 큰 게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피팅주 봅니다. 그게 화성밸브입니다. 요렇게 종목, 즉 삼월달까지 급등한 주 실적하고 어긋나는 건 이제부터 부러질 거예요. 그러면 아직까지 안 온 것들의 정부 정책에서 순환형 매매만 이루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 선물은 삼백십오와 삼백이십오 박스인지 삼백이십과 삼백삼십 박스인지는 내일 판단하겠습니다. 내일이요. 파월 의장 리스크 다 지나간 다음에 삼성전자 나스닥 어떻게 하나 그거 갖고 판단하죠. 예, 점심식사 잘하시고 두 시에 뵙죠. 선물은 삼백이십이나 아래에서는 삽니다. 그리고 또 삼백이십이 오면 청산하고 오늘 장 끝날 때 삼백이십이 안, 어, 안 와요. 오버나이트 기본 수량합니다. 매수로. 두 시에 뵙죠.